십일 절까지. 일 장 삼 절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받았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어, 어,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지를 들게 하였느니라. 아멘. 어, 이 말씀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해 드릴게요. 일 절을 보시면요. 어, 여러분들 그냥 성경 아마 피피티가 안 뜨니까요. 일 절을 보시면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그래요. 그러니까 유월 일일 날 이 말씀이 학개 선지자에게 임한 거예요. 근데 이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다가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왔는데 아직 성전을 짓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성전이 몇 년 동안 지속되지 못한 십육 년 동안 성전 건축이 멈추게 됐거든요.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 시작한 거예요. 언제? 유월 일일 날. 유월 일일 날. 그런데 십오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졌어요. 그때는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이십사 일이었더라 그래요. 그런데 이 말씀을 하나님 앞에 유월 일일 날 받고 나서 학개 선지자가 백성들한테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 우리 같이 예배당 짓자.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의 마음에 불같은 열정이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성경 십오 절에 보면 유월 이십사일 날서부터 성전을 짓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며칠 만에? 이십사 일 만에. 그런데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유월은 추수절이거든요.
자, 농사 수확을 하려고 할 때 추수 때는 바빠요, 안 바빠요? 어마어마하게 바쁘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바쁜 와중에 이 행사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칠월 일일은 나팔, 나팔절이에요. 절기란 말이에요. 그리고 칠월 십, 십일 날은 대속죄일이라 그래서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절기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것이 뭐냐, 초막절이에요. 그러니까 칠월 달이 되어지면 나팔절과 대속죄일과 초막절이 이루어지는 절기가 있기 때문에 농사 추수를 망치면 일 년 농사를 다 망치게 되는 그 시점이에요. 이렇게 바쁜데도 불구하고 학개 선지자의 이 메시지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일어나서 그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에 최선을 다하자라고 하면서 매일 한 손에는 낫을 들고 한 손에는 성전을 짓기 위한 수고를 하면서 성전을 지었다는 얘기가 학개서의 내용이거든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그동안 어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 이, 삼 년 전서부터 우리가 예배당을 위해서 기도하자라고 했는데 구체적인 어떤 청사진을 여러분에게 제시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 부분을 좀 청사진을 제시하면서 우리가 함께 비전을 좀 공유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거는 제 임의적으로 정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배당 준비위원장 예준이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거창하죠? <laughs> 근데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아, 제 마음속에 이런 감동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제가 설명하기보다는 우리 집사님을 모시고 함께 설명하면서 비전을 공유했으면 해서 이 시간에 어, 우리 집사님하고 비전을 나눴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나눌 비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해서 제가 제목을 정해놨습니다. 우리 이명아 집사님 나오셔서 여러분과 함께 비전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가까이 대셔야지만 소리가.
일단 좀 너무 거창하니까 떨리네요. <laughs> 학교 다닐 때도 못했던 위원장을 하니까 <laughs> 좀 떨리고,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냥 저희 모두가 연약하니까 합해지는 마음을 가졌으면 하는 자리가 됐으면 하는 마음이 먼저 강했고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보면 너무 나약하고 부족하잖아요. 근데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진영이부터 뭐 장로님 연세 높으신 분까지 힘을 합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리고 음, 제가 여기 온 지 한 사 년 뭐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예, 어, 삼 년 전부터 목사님이 성전을 놓고 뭐 예배당에 뭐 <laughs> 능곡도 말씀하시고 또 여기 엔에이치공사가 뭐 몇, 몇만 명 뭐 이렇게 들어선다고도 말씀하셨는데 그때는 와닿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공허하게 들렸다 그래야 되나요? 너무 멀게 느껴지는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불과 몇 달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한 뭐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 한두 달 전에 우연히 그냥 말씀을 나누다가 갑자기 저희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냥 우리 현실에 맞게 우리가 이 자리에서 십 년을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 건물로 그냥 자가 건물을 가졌으면 어떨까 하는 그 마음이 너무 강하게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어, 너무 세상적으로 제가 다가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지금 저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당이 아시다시피 좀 많이 낡았어요. 그리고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어, 지금 세상 밖에서는 건물처럼 그렇게 시세가 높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면 저희가 팔십만 원이라는 월세를 내면 그걸로 충분히 자가 건물을 가지면서 어차피 월세를 내는 돈이니까 그것만 감당할 수 있다면 자가 성전을 가질 수 있다는 희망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음, 그냥 이 상태가 아니라 그렇게 마음을 먹은 이유는 물론 터전에다가 예쁘게 성전을 지으면 더 좋겠지만 저희 현실이 그게 아니라면 성도들한테 부담이 최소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또 저도 좀 솔직히 생각을 해봤거든요. 저 또한 제가 뭐 막 가진 게 많아서 <laughs> 성전을 위해서 뭐 어떻게 내놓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최소한 이 건물을 자가 건물로 만들어서 리모델링을 좀 해서 예쁜 성전을 꾸밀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거는 저 생각이 아니라 저희 모두가 진짜 벽돌 한 장 나르는 심정으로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게 전제하지 않으면 이룰 수가 없는 일이고, 하다못해 저희가 지금 성전을 놓고 기도를 하는데, 어, 회사에 어떤 보고서를 있던 것처럼 사업계획서가 있는 것처럼 막연하게 기도를 하는 것보다 어떤 목적지를 갖고 기도를 하면 한 마음으로 그 목적지 한 곳을 위해 기도를 하면 그 기도가 빨리 상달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 본 결과가 리모델링하고 어차피 지금 그 앞에 이루 아파트라는 곳이 재건축이 거의 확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면 저희 교회를 자가 건물로 하고 리모델링을 했을 때 그 아파트의 어떤 물갈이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입주하는 과정에서 그러면 또 다른 성도들이 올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알다시피 여기 아주아파트도 한 이십팔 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러면 모든 건물들은 재개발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이 자가 건물을 갖고 있을 때와 안 갖고 있을 때 차이는 너무나 갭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어떤 밑받침으로 저희가 이걸 자가 건물을 갖고 있으면 모를 일이잖아요. 세상 일은. 근데 한 가지 두려운 게 뭐냐면 세상적인 사람들이 저희를 봤을 때는 이 건물도 솔직히 벅차다는 생각을 하고 이룰 수 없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나약하기 때문에, 너무 부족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터무니없는 생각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기도라는 또 무기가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곳을 놓고 진영이부터 장로님까지 다 같이 그렇게 한 곳을 놓고 기도를 한다면은 더 빨리 정말 상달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더라고요. 막연하게 그냥 예배당을 주세요. 어디를 줄까요? <laughs> 장곡동을 줄까요? 어디를 줄까요? 하나님도 헷갈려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차라리 콕 집어서 그냥 저희가 이 건물을 십 년을 주님을 모셨으니까 이 건물을 주십시오 하는 그런 비전이 저한테 좀 있었었거든요. 그걸 나누다 보니 목사님 이 자리를 마련하셨는데 저 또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주아파트가 뭐 재-, 재건축이 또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면 그것 또한 또 하나님이 또 역사하시면 또 이룰 수 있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이거 갖고 있을 때 또 한 발 더 업그레이드된 성전을 가질 수가 또 있는 터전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저희가 지금 계속 월세로 있거나 이런 경우 있을 때는 그 꿈조차도 가질 수도 없는 일이고, 그냥 막연하게 없는 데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일단 첫 발을 내디디면 어느 부분에서 누가 어떤 부분이 도와주실지는 모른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돈을 많이 가지고 물질을 많이 쌓아놓고 가지고 시작을 하면 저희들한테는 어떤 부담은 없겠죠. 부담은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이라면 솔직히 부담을, 저 또한 이런 말을 여기서 하면서 부담을 안 가지지는 않아요. 근데 성경 말씀을 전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그냥 말씀에 써 있는 것 같아요. 성전을 건축하라는 말은 하나님이 기쁘실 것 같아요. 그 말이 꼭 어디엔가에는 <laughs> 써 있는 걸 저도 봤고 또 많이 들었고, 근데 주위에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어떤 분의 말씀을 듣고 저도 더 마음에 동요가 일어났는지 몰랐는데 얼마 전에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배당은 없어지지가 않는데요. 저희가 뭐 죽음을 맞이하던 어떤 저희는 없어질지 몰라도 성전은 없어지지가 않는다는 말을 듣고, 아, 그러면 어차피 없어지지 않는 성전이라면 부족하지만 저희들도 빨리 시작을 좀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계획상으로 건축원금을 모아서 뭐 적금을 들어서 모아서 모아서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저희가 십 년, 이십 년 모들 동안 과연 그, 그 물질이 얼마만큼 쌓일까요? 세상적인 어, 건물을 볼 때 그 또 차액이 무지막지 또 높을 거예요. 그럼 또 십 년을 또 못 와야 돼요. <laughs> 그 차액을 따라가려면. 그럼 저희는 건축을 못 얻는 마음은 갖고 있지만 물질을 가지고 시작을 하려고 그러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죠. 십 년을 적금을 들었는데 내 수 일억을 만, 일억을 우리 성도들이 만들었어요. 십 년 동안 모은 게 일억이야. 근데 그 십 년 뒤에 시세 차익은 이십억이 될 거 삼십억이 될 수 있는데 또 못 와야 돼요. 그러면 또 적금을 들고 또, 또, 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저희 현실에 맞는 부족하고 낡은 공간이지만 이걸 아름답게 꾸밀 수 있는 거는 저희들이 정말 문짝 한 짝 막 칠할 수도 있는 거고 저희들 마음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들었기 때문에 그러면 이 부분도 많이 감당하기 힘들, 부족하고 지금 현실이 이 건물 자체도 만들기에는 부족하지만 한 번쯤은 힘 모아서 시도를 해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뭐 딱 특정해서가 아니라 음, 많이 이렇게 주위를 둘러봤을 때 그곳을 더 좋은 곳을 가면 좋겠지만 하나님을 모시는데 더 좋은 곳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있는 곳이 제일 중요한 곳이지 더 나은 곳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서울 강남이라고 해서 나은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부족한 모습 이대로 여기 모여서 예배드린 이곳에서 어, 좀 더 마음 편하고 더 깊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이었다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목사님한테 그 말씀을 전했어요. 이런, 이렇게 했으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졌고, 저희 성도들이 그냥 뭐 연수부터 청년들도 기도를 하시겠죠. 아무래도 한 번쯤은 기도를 하겠는데 막연한 공허한 기도보다도 누군가가 어떤 모델링을 갖고 기도를 하면 아이들도 기도하기가 더 한 번 뵙기가 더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를 들면 문 예배당을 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연수가 기도를 하는데 어디를 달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지, 그냥 예배당을 주세요가 아니라 이렇게 뭔가 저희들이 마음이 합쳐져서 아 그럼 이곳을 정합시다가 되면 그거 놓고 기도하면 저 아이들도 한 번쯤은 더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무심결에다 또 아 저희 이 교회 그냥 저희 교회로 해주세요. 그냥 어린 아이의 목소리도 그런 기도가 올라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는데 그냥 누군가가 가만히 있는 것보다 한 번쯤은 이런 비전이, 이게 뭐 정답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막연하게 하는 것보다 구체적으로 조금 생각을 깊게 깊게 들어가서 하면 하나님도 도움의 손길을 더 구체적으로 보내주실 것 같아요. 아, 이 교회에 이게 부족하구나. 아, 이 교회에, 아, 이 성전을 하는데 뭐 인테리어업자가 부족하겠구나. 예를 든다면 보내주실지는 모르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어떤 분을 붙여주실지도 모르는 일이고 저희 힘으로는 정말 부족하니까 분명히 붙여주실 거라는 생각은 해요. 근데 뭐 계란의 바위치기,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고, 그렇지만 많은 간증거리를 들어보면 정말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들을 해주셨다는 걸 저도 많이 들었거든요. 뭐 저희 삶이 다 녹록치는 않지만 어차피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는데도 녹록치 않다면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렇다면 한 번쯤은 음, 모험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더 한 번 더 매달려 보고 싶은 생각도 했어요. 저도 또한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 여기 모인 분이 예배만 드리고 저는 신앙생활을 제가 모범스럽게 한 사람이 아니라서 속으로 어떤 마음을 가지실지는 모르겠지만 음, 믿음은 각자의 것이잖아요. 누구의 것도 아니고 각자의 것인데 저희 각자의 믿음은 충분히 월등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믿음들이 모이면 정말 부러울 게 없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음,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든 게 뭐냐면 얼마 전에 어떤 분의 하신 말씀이 개척교회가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그분이 말씀하신 말이 저한테 되게 뭐 자세한 내용은 얘기 안 하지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하시는 말씀이 연합하는, 그러니까 단합을 하, 저희 교회가 지금 몇 명 안 돼, 열다섯, 스무 명밖에 안 되지만 힘을 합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제 생각이 아니라 그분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될 것 같은데요? 저희 교회를 모르신 분이 그냥 단지 하나님을 같이 뭐 그분 다른 교회를 섬기고 있지만 단지 하나님의 자녀란 그 이유 하나만으로 어, 될 것 같은데요? 성전은 없어지지 않으니까 주실 것 같대요. 그분이. 아, 그래서 아, 다른 분도 이런 꿈을 갖고 계시는데 저희가 좀 더 분발해서 진짜 한 곳의 목적지를 갖고 기도를 한다면 징징거리면, 저희 아이들도 키우면 징징거리면 한 번 더 보듬어주고 보게 되잖아요. 그냥 막연하게가 아니라 정말 어떻게 보면 구체적으로 조목조목 기도를 해서 때라도 한번 <laughs> 그건 제가 잘, 잘 써먹는 얘기인데 때라도 한번 부려보고 싶은 생각. 저는 하나님한테 대들어요. 저는 기도를 예쁘게 안 해요. <laughs> 싸워요. <laughs> 저는 기도할 때 정말 이렇게 일상생활 대화하듯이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거든요. 근데 가끔 우리 딸내미 채빈이가 그래요. 그렇게 말하면 하나님이 안 들어준대요. <laughs> 저는 정말 그렇게 기도를 해요. 그냥, 그냥 없는데 어떻게 해요. 솔직하게 기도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냥 솔직하게 그냥 그렇게 기도해요. 그러면 제 마음이라도 일단 후련하니까 그 후련한 숨에 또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잖아요. 그냥 저희보다 저보다 여기 모인 분들이 더 기도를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왕이면 정확한 기도를 같이 힘 모아서 하면 더 빨리 이루어질 것 같다는 그 확신이 저 어느 순간부터 들더라고요. 모든 문제 문제가 이게 공허함처럼 기도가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 정확하게 올라가야 정확한 부분을 건드려 주실 것 같아요. 물론 이 일을 추진한다고 해서 일사천리로 해결되진 않아요. 너무 약해요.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그때마다 그냥 어디선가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것 같다는 느낌? 어디선가 나타나서 도와주실 것 같다는 느낌? 단지 그냥 저희가 한 번 더 기도로 뭉쳐봤으면 이제는 발을 디뎌야 할 것 같다는 생각? 그냥 이제는 시간이 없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게 이 건물에 더 뿌리를 내려서 깊게 뿌리를 내려다 보면 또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또 다른 더 좋은 성전으로 또 옮겨주실지도 모르니까 일단 저희는 이곳에 터전을 잡고 음, 그랬으면 많은 또 성도들이 뭐 세상 속에서 물갈이가 되고 물갈이가 되듯이 저희 성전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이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마음에서 일고 있어서 어, 앞으로 기도 제목은 더 구체적으로 하자는 그 요점을 갖고 막연하게 하지 말고 그냥 모르겠어요. 저의 마음은 이 성전이 딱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여러분들의 마음은 제가 모르니까 그냥 한 곳을 보고 바라보고 갔으면 저희 세대에 못하면 <laughs> 또 뭐 인중이 세대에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모를 일이잖아요. 근데 자가성전이 없다면은 그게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대대손손이란 말 있잖아요. 그냥 세상적인 말로 대대손손이란 말이 있는데 흔들릴 것 같아요. 저희 세대가 아니라 뭐 인중이 세대 때 이렇게 하면 자가 건물이 아닌 상태에서 지금 저희가 세상 속에 살면 더 힘들잖아요. 그 빈부의 격차가 되게 많잖아요, 요즘 들어서. 근데 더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이라도 힘 모아서 시도도 안 해보면 억울하잖아요. 시도라도 한번 해보고 정말 해봤을 때 안 됐을 때 아, 여기까지인가 이렇게 얘기하지만 해보지도 않고 뭐 안 주시네 아님 말지 이게 아니라 일단은 안 되는 거 알지만 <laughs> 안 되는 거, 이 머리로는 안 되는데 마음에서 자꾸 하라 그래요. <laughs> 머리로는 계산적으로는 안 되는 일인데 마음에서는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자꾸만 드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머리로 하지 말고 가슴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냥, 그냥 다 주판 계산기 두드리지 말고 <laughs> 그냥 이 백 머리를 텅 비우고 계산기 두드리지 말고 그냥 마음으로 서로서로 마음 이해해주면서 마음으로 했으면 저희한테도 분명히 주실 거라고 믿어요. 저는. 음, 왜냐하면 저희도 집 각자의 자가집도 살 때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근데 하물며 하나님 전을 사겠다는 게 갖고 싶다는데 안 주시진 않을 것 같아요. 저도 뭐 얼마 전에 이건 실례가 아니라 얼마 전에 그냥 어떤 뭐 저희 장막을 샀지만 저의 힘이 아니라 그렇게도 도와주시는데 어떤 문제 부분에서 해결해 주시는데 하물며 아버지를 섬기겠다는 이 전을 그냥 한 발 뒤로 물러서서 하진 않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도 이 마음이 생겼으면 좋겠고 이게 오해가 아니라 제 생각이 아니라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아, 제 입을 통해서 그냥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이 좀 추진할 수 있는 누군가가 하나 입장 이렇게 일어서서 하면 으쌰으쌰 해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서로 눈치를 보다 보면 그렇다고 목사님이 할 수는 없는 일인 것 같고 눈치를 보다 보면 항상 제자리 걸음에 머물 것 같다는 생각. 그래서 학교 다닐 때 반장도 뽑나 봐요. 앞에서 땡겨주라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서로 다 형편과 처지가 힘들고 어려울지만 마음은 부자잖아요. 마음은 부자니까 제 말을 통해서가 아니라 그런 마음들을 갖고 있었는데 선뜻 뱉지를 못하신 분들이 다 다반수일 것 같아서 제가 대신 뱉은 줄로 <laughs> 생각을 하고 오해가 없고 어차피 저희는 하나잖아요. 하나. 하나니까 한 아버지 밑에 난 자녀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오해 없이 <laughs> 제 마음이 제가 두서없이 얘기를 했는데 이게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 감동이 일어나기를 저는 정말 이 어젯밤부터 되게 기도를 많이 했거든요. 부담이 안, 부담을 주고 싶지도 않고 그냥 감동이 돼서 그냥 같이 한 번 더 벽돌 한 장이라도 쌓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차라리 성도가 많고 큰 교회고 물질적 재정이 정말 풍부하다면은 이런 마음이 안 생겼을 것 같아요. 근데 없으니까 몸으로라도 때우려고 벽돌, 아, 내 이름으로, 아, 내 손으로, 아, 벽돌 한 장 한번 쌓고 싶다는 그 마음이 일더라고요. 제 마음에서. 저, 청년들도 능력이 안 되면 문짝 한 장 지고 나르면 돼요. 그러면 아, 이 문은 내가 했어가 되잖아요. 이게 나를 내세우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음이 있어야 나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음, 그런 마음을 좀 가졌어요. 이제는 뭐 내일 모레 날 받아놓은 건 아니지만 시간이 머물러 있지 않는다는 생각이 더 간절하다기 때문에 시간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 그냥 이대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좋겠지만 이왕이면 그래요. 이왕이면 <laughs> 이왕이면 더, 더 나은 예배를 드리고 싶고 더, 더 아버지한테 잘하고 싶잖아요. 우리 잘해서 칭찬받고 싶잖아요. 맨날 문제아로 낙인 찍히는 것보다 우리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정말 해서 뭐 매달리고 해서 아 이렇게 자가 성전을 가졌어요. 칭찬해 주세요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실 때 같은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하고요. 쉽지 않은 자리이고 또 어, 마치 <clears throat> 앞에서 이야기한다는 자, 자체가 오해의 소지가 없잖아, 있잖아요. 근데 어려운 자리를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한 가지 덧붙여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예배당은 너무너무 필요한 거예요. 그러나 제 마음에, 제 마음에 예배당이 목적되지 않아, 않기를 원해요. 이게 뭐냐면, 예배당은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목적이지 예배당이 목적이 아니거든요. 그 얘기는 이 예배당으로 인하여 시험 듣는, 시험이 들고 상처를 받는다면 안 하니면 못한 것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탁드리는 것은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지만 상처나 아픔이 아닌 협력과 기도와 연합과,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지는 것, 이것을 통하여, 그래서 어떤 분이 말씀하셨는데 한 번 더 말씀드린 건 뭐냐면, 예배당 건축이나 예배당 구입이나 이 모든 거는 영적인 문제거든요. 돈의 문제가 아니라. 그래서 연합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니까 물질 없으셔도 상관없어요. 기도로 열심히 돌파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말씀하신 것처럼 빗자루 들고 벽돌 하나 들고 날르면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통하여 믿음이 한 단계 더 성숙되어지기를 원하는 것이지 이것 때문에 부담 느끼고 아픔이 되어진다면 안 하니만 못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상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찬양을 하면서 우리 이명아 집사님이 얼마나 두렵고 떨림으로 앞에 서서, 왜냐하면 지금까지 한 번도 교회 앞에 누구 앞에 서서 대화 잘 안 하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셨던 말씀들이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다음 단계로 나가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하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의 그 모든 열정을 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음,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